안녕하세요. 어, 오늘 비전다육에서는 좀 색다르게 어차피 분갈이를 하셔야 할 때에 꼭 필요한 것이 있어야 해서 화분 자재를 몇 개 이렇게 어, 정리를 해서 어, 볼거리가 될 수 있도록 이해가 또 빨리 가셔서 어, 구입하는데 어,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시간 많이 가가지고 이렇게 만들었는데 저희가 어, 인터넷을 다루는 솜씨가 좀 부족해, 실력이 좀 부족해서 이렇게 원시적으로 좀 만들었는데 한번 보시면서 어, 연락 마음에 드시고 필요하다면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만 원 이상일 경우에 택배비 가, 택배 가능하고요. 오만 원 미만일 경우에는 택배비 손님께서 부담하시고 오만 원 이상일 경우에 어, 택배비는 제가 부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분갈이용품 일 번 중에서 일 번 분갈이용품 중에서 여기에 분갈이 흙 여기 천 원짜리가 있고요. 또 빨리빨리 할게요. 지루하니까. 이 번 이게 중간마사, 중간마사 어, 화분갈이 하실 때 필요하시지요. 여기 천오백 원씩, 저 가게에서 이천 원 받습니다. 그런데 천오백 원씩이고요. 또 여기 세척마사, 이거는 중간마사고 이거는 어, 저기 삼 번은 고운마사, 아, 요것도 천오백 원씩에 아, 정말 착한 가격이지요. 일부러 나가시지 마시고 이거 사용하시면, 아, 시키면은 집 앞에까지 택배가 도착해서 꼭 필요할 때 쓰시는데 유용하게 쓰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분갈이 흙, 분갈이 흙 여기에 예, 용량 이렇게 있습니다. 자, 사 번, 사 번에 분갈이 흙 이천 원입니다. 분갈이 흙 사 번에. 자, 일 번하고 요거 크기, 예, 차이 나지요. 여기 또 용량, 예, 이거 보시면서 시키면 되겠습니다. 천 원짜리와 이천 원짜리의 차이 비교해 드렸고요. 또, 어, 오 번은 어, 이게 코코피트라고 부드러운 흙에다가 이렇게 살포시 올려놓으면은 씨앗이라든가 새 뿌리 내리는데 뿌리 활착을, 어, 순조롭게 이렇게 잘 하는데 도움이 되는 거 여기 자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거 블루베리도 이거로 심고요. 어, 여기에 잘 서-, 여기에 쓰는 용도와 여기에 들어가 있는 것들이 이렇게 적혀 있습니다. 자, 코코피트 뿌리 활착을 도와준다. 이렇게 해서 활짝이라고 해놨네요. 뿌리가 활짝 잘 내린다는 뜻으로 알아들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사천 원. 예. 이거 용량이, 용량이, 용량, 용량이 이거는 꽤 큰데요. 용량이 안 적혀져 있네요. 자, 이천 원짜리, 여기 이천 원짜리보다 더 큽니다. 아, 여기 있네요. 용량. 이거는 예. 자, 구 리터 되어 있고요. 또 분갈이 하시는데 너무 마사가 무거워서 물배수가 좀 덜 된다 그럴 때 이게 퍼라이트, 퍼라이트 섞어 쓰시지요. 자, 육 번에 퍼라이트 이천 원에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그리고 또, 어, 다 화분갈이를 했을 경우에 이제 마무리를 해야 하는데, 마무리를 무엇으로 해야 하나, 이렇게 마무리를 안 하면은 막 이 퍼라이트 같은 것들이 둥둥 뜨지 않습니까? 그래서 마무리를 할 때 쓸 수 있도록 이게 옷에 칼라돌 이천 원씩 이렇게 담아 놨습니다. 어, 요렇게, 이렇게 저는 이렇게 마무리를 합니다. 그러면은 흙도 뜨지 않고, 자, 깔끔하게 마무리되는 이런 돌들. 자, 이렇게 이게 오색돌입니다. 이거 오색돌 제 손바닥에 이렇게 한 오백 그램 정도 될 것, 오백 그램, 오백 그램은 하여튼 상당히 하나 화분갈이 해서, 어, 덮는 데에 쓸 수 있습니다. 자, 제 손바닥. 제 손바닥에 이렇게 올라가서 제 손바닥이 안 보입니다. 예, 이렇게 해서 칠 번까지 이천 원. 일, 삼, 사, 오, 육, 칠 번 중에서 내가 분갈이 할 때 뭐가 필요하나 해서 저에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이 번입니다. 이 번 영양제 종류를 이렇게 또 모아봤습니다. 어, 가을이 되고 나면은 애들이 이제 밖에 노숙하고 있다가 이제 집 안으로 또 실내 거실, 실내들로 들어가려면은 이 영양제들도 찾으시는 분들 계시는데, 어, 겨우살이 잘 할 수 있도록 이렇게 힘이 되도록 영양제들을 많이 찾으셔서 영양제를 준비했습니다. 자, 이 다시, 야, 이 번에서, 자, 크게, 이, 자, 이 번에서 이 다시 일 번, 어, 아이언, 아이언 나이트라고, 뭐, 난이나 분재, 관엽, 잔디 모든 식물에 탁월한 효과가 있다 해서 영양제 이 다시 일, 이천 원이고요. 또 유기질 비료, 이건 좀 뭐 부산물이라고 하네요. 자, 이거 원예용 칼슘 비료 뭐 이렇게. 자, 이 다시 이 번 영양비료, 이건 삼천 원입니다. 이 다시 이 번의 영양비료예요. 이거는 자, 삼천 원. 또 그리고 우리 많이 쓰는 영양제들 이거 예, 싱싱 코트라고 또 자, 술술 뿌려주면 되는 거예요. 자, 이 다시 삼 번 이거 대자 어, 사이즈 큰 겁니다. 대자 사천 원씩 저는 가게에서 봤는데 오늘 이곳에는 삼천 원에 올렸습니다. 자, 삼천 원에 어, 이렇게 이 다시 삼 대자 삼천 원에 이렇게 그 싱싱 코트를 이렇게 대자 올렸고요. 또 이 다시 자, 삼, 이 다시 사는 또 이 다시 사는 중간 사이즈 되는데 천오백 원에 올렸습니다. 이렇게 가게에서는 저도 어, 삼천 원 받는데 오늘 이렇게 천오백 원에 이렇게 올렸습니다. 자, 이것도 싱싱코트 화분에 뿌린 후에 물만 주세요. 이렇게 했네요. 자, 이거는 천오백 원 원예용 영양제. 자, 이 다시 사 번입니다. 중간 사이즈. 그리고 어, 이 다시 오 번은 뭐냐면은 달팽이, 어, 달팽이 유인제. 밖에 노숙하고 있다 안으로 들어가려면 아무래도 달팽이 같은 것들이 있지요. 근데 미처 준비 못 해가지고, 어, 달팽이까지 따라 들어가면은, 아, 민달팽이, 막 집 없는 달팽이 이런 애들 아주 싫잖아요. 그 화분 밑에가 숨어 있거든요. 이거를 어, 종이 같은 곳에 몇 알 이렇게 놔가지고, 어, 그 화분 주변에 놔두면은, 비 안 맞게 놔두면은 달팽이가 이쪽으로 다 모여들어 가지고 죽습니다. 그걸 또 집 안으로 들어왔을 경우에도 그렇게 유인제를 놓으면은 그곳으로 모여서 달팽이가 죽습니다. 그러면은 그 불쾌한 그런 해충들 이렇게 다 그곳에 모여서 죽을 수 있도록 그것에다 놔두면은 됩니다. 물 묻지 않도록 종이에다가 화분 옆에 놓으면 됩니다. 저희 많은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이 다시 오 번에 달팽이 싹 이렇게 육천 원입니다. 육천 원. 네, 이 다시 오 번에 달팽이 싹 육천 원이고요. 또 이 다시 육 번은 자, 난사랑 이야기, 이거는 난에게만 주는 게 아니라, 어, 영양제, 이것도 고급 영양제입니다. 이 영양제가, 어, 고급인데, 어, 모든 다른 식물에도 줄 수 있습니다. 이 다시 육 번 열 개 들어있는 거, 이건 잘 아시지요? 제일 쉽게 주는 거. 이것도 종류가 여러 종류입니다. 이거는 고급형인데 이거 삼천 원씩에 열 개 들어있는데 삼천 원에 영양제 드립니다. 예. 그리고 이거는 이 다시 칠 번. 어, 이 다시 칠 번 이거는 물에 희석해서 바이오 가든, 이게 물을 줄 때 물에다가 이렇게 한 뚜껑씩 타가지고, 어, 물을 주시면은 꽃송이도 낙화되지 않고 오래 쓸 수 있고요. 어, 영양제 두루두루 좋은 것입니다. 자, 영양제 하초들이 거름기가 부족하고 분갈이가 어중뛰다 그러면은 이런 영양제를 한번 주면서 푹 쉬도록 이렇게 주면은 하초가 윤기가 반짝반짝 나는 것을 경험했습니다. 자, 이 다시 칠 번의 영양제 삼천 원입니다. 자, 어, 요 영양제 종류들을 사시려고 하는 마음이 있으시면은 이 또한 이만 원, 어, 미만은 택배비를 본인이 부담하시고요. 음, 아, 오만 원 미만일 경우에는 본인이 택배비를 부담하시고요. 어, 이만 원부터 택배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자, 이번에는 삼 번. 삼 번은 난 분갈이 하실 때하고 다육 분갈이 하실 때 필요한 흙입니다. 자, 난하고 다육. 자, 다육이 분갈이 할 수 있는 고급용, 자, 분갈이 배양토, 다육식물 전용, 이렇게 해서 이거 삼 다시 이 번이네요. 삼 다시 이 번 이천 원입니다. 예, 공기가 잘 빠지면서, 예, 초보자들도 섞으지 않고 이거 하나로만 이렇게, 어, 분갈이를 하시면 됩니다. 다육이 전용 삼 다시 이 번이 이천 원이고요. 또 삼 다시 일 번, 일 번은, 어, 다 이게 삼 다시 일 번은 이천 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다육이 분갈이를 하고 나서 이렇게, 자, 위에다가 이렇게 마사를 올려줬죠. 그런데 마사는, 어, 조그마한 미니 분에는 올리려면은 좀 곤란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거 삼 다시 일 번 다육이 위에 화장토로 이렇게 올려줬습니다. 또 조그만 미니분도 이렇게 올려주기가 깨끗하고 고와서 좋았습니다. 자, 삼 다시 일 번은 다육이, 어, 분갈이 하고 나서 화장토, 화장토, 이거보다 화장토, 어, 분갈이하고 화장토 올려주는 거, 예, 삼 다시 일 번 이천 원입니다. 그리고 또 난 분갈이 하실 때, 어, 난석이 또 있어야 되는데 이런 거 꼭 잊어먹지요. 중요한데 또 난석 이렇게 필요해서 얼른 또 동네 꽃집을 가면은 또 자재가 없으면은 또 빈걸음에 가셔야 되잖아요. 자, 이렇게 거꾸로 바뀌었네요. 음. 자, 난, 난석입니다. 제일 굵은 거 난석 일 번, 이 번, 삼 번 이랬습니다. 자, 일 번 난 맨 밑에 깔아주고 바닥에, 그 다음에 중간에 깔아주고 중간에 올려주고, 어, 사 번, 이게 삼 번은 사 다시 삼 번은 이제 맨 위에 올려주도록 이렇게 세 가지, 예, 한 가지에 사 다시 일 번 맨 밑에 제일 굵은 거 이천 원, 또 사 다시 이 이천 원 그 중간에 또 그리고 사 다시 삼 그거는 맨 위에 이렇게 해서 세 가지를 가지고 난 분갈이를 해주는 것입니다. 난 분갈이 이게 필요하시는 분들 또 이렇게 저에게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육이와 난 분갈이 하는 것들입니다. 이 또한 이만 원 여러 가지 혼합해서 혼합해서, 어, 택배비, 택배비 오만 원 미만 손님께서 내시고 오만 원 이상은, 어, 제가 부담하고요. 이만 원부터, 어, 혼합해서 여러 종류 복합적으로 혼합해서 이만 원 이상일 경우에, 에, 출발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 번입니다. 오 번은 색돌. 오 번 색돌. 자, 소포장으로 제가 포장을 했습니다. 자, 이 색돌은 어느 곳에 썼느냐면 저는 이렇게 자, 화분갈이하고 다육이 분갈이하고 나서 미니 화분들에게 또 선인장 같은 곳에 이렇게 색돌을 깔았더니 너무 산뜻하고 이쁩니다. 자, 이렇게 필요할 경우에 자, 소품들에게, 어, 오 번 색돌, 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지, 다섯 가지 색돌인데, 에, 하나에 이천 원씩입니다. 오늘 상품들은 다 이천 원짜리로 제가 소포장해서 만들었습니다. 자, 양들을 보신다면 이렇게 저의 손바닥 위에 이렇게 올렸습니다. 자, 오 번에서 오 다시 일 번에서 이 번, 삼 번, 사 번, 오 번까지 있습니다. 자, 일 번에서, 어, 이, 오 다시 일, 오 다시 이, 오 다시 삼, 오 다시 사, 오 번까지 하나에 이천 원씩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다 필요하시다면은 또 이곳에서 번호를 모두 다섯 개를 하시려고 하면은 다섯 개 하시고, 이곳에서 색깔을 하나만 가져가셔야 되겠다 그러면은 번호를 위에 오 다시 사 번 이렇게 해서, 어, 말씀하시면은 제가 또 잘 선별해서 포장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이번에는 육 번의 각돌. 예, 육 번의 각돌은 무엇이냐면 수경재배들 많이 하시지요. 겨울에는 특히 또 집안에 건조하니까 가습기 대용으로 식물에 물을 부어서, 어, 이렇게 어항이라든가 이런 것들 많이 선호하시는데 어항 속에 넣어도 되고요. 또 이런 수경재배 할 때, 에, 물에다가 그냥 담궈 놓는 것만 보다 이런 색돌을 넣어 가지고 이렇게 포인트를 내주는, 만들어주는 거, 이 각돌입니다. 각이 있어서 각돌이라고 불러진답니다. 이렇게 색깔은 세 가지 있습니다. 자, 육 다시 일 번. 이런 건 진짜 잘 없는 것들입니다. 제가, 어, 대량으로 가져가서 소포장을 이렇게 했고요. 또 이렇게 자, 육 다시 이 번.
또 육 다시 삼 번 이렇게 색깔들, 예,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육 다시 삼 번까지 마음에 드시면은, 어, 또 연락 주시면 되겠습니다. 육 다시 삼 번까지 색깔, 자, 어둡기 전에 찍는다고 해도 항상 준비하다 보면 이 시간이 되네요. 그리고, 어, 살충제를 또 준비했습니다. 제가 살충제, 어, 제가 이거 하원을 하면서 손님들이 오셨을 때 원하는 그걸 찾아가지 못할 때가 너무 많이 있어서, 어, 딱 이렇게 한 곳 잘 구하기 어려운 것들을 오늘 제가 이렇게 포인트를 이렇게 잡았습니다. 다이에스엠이라고 그 수화제 역할을 하는 것입니다. 자, 설명서 여기 이렇게 보시고요. 이거는 한 깍으로 가져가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낮게, 예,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낮게 가정용, 가정원예용으로 이건 살균, 살균은 아직 병들이 발생하지 않았을 때 미리 주는 것입니다. 이렇게 물름병들, 특히 무름병에 많이 쓰는 것입니다. 이게 자, 칠 다시 일 번 이건 미리 사두셨다가 이렇게 쓰시면 좋습니다. 이천 원. 살균제, 자, 사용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뭐 탄저병, 응애, 어, 이거 화훼 농가에 쓰시는 겁니다. 과수 농가에만 쓰는 게 아니라 화훼, 화초의 식물에 쓰는 것입니다. 이렇게 보시고요. 또 칠 다시 이 번 친환경, 어, 이거 소독이라고 해서 인체에 해를 주지 않고 이렇게, 어, 주는데, 뭐 천연 식물 추출물 그래가지고 유기농, 어, 친환경 이런 저기 살충제입니다. 자, 이 아래 요런 애들, 예, 이 해충들이 다 마비가 된답니다. 근육 마비가 되어서 접근을 못한다고 하는 것들이죠. 자, 이거는 칠 다시 이 번 오천 원 되겠습니다. 칠 다시 이 번 오천 원. 그리고 또 하나 이거, 예, 그린팡이라고, 자, 칠 다시 삼 번 살충제입니다. 살충제, 우리 킬라도, 에프킬라도 살충제입니다. 자, 모기, 뭐 바퀴벌레, 털 진드기 이렇기 때문에 꾸물꾸물 기어다니는 애들, 그 뭐 개미라든가 이런 것들이 집에 생겨가지고, 개미 하면은 또 약국에 가면 개미 약이 이렇게 있지만 농약사에 가면 약을 대량으로 팔기 때문에 구입하기가 어렵지 않습니까? 이거는 어, 생수 물병 이 리터짜리에다가 하나를 섞으면은 이렇게 스프레이로 분무 한 일주일에 한 번 간격으로 해서 분무를 이렇게 살포하시면은 잘 죽는다고 옛날부터 이거 많이 쓰던 것들입니다. 자, 칠 다시 삼 살충제 이것도 삼천 원입니다. 자, 이렇게 번호 봐두셨다가 번호를 봐두셨다가 이게 다이에스엠입니다. 이렇게 번호 봐두셨다가 또 이 중에서 마음에 드신 거 꼭 필요한 거 이렇게 골라서 저에게 말씀해 주시면, 자, 육 번 속에 들어있는 번호를 말씀해 주셔야 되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서 보내주시면은 혼합 총 통계적으로 이만 원이 됐을 경우에 어, 택배를 보내드릴 수가 있고요. 또 오만 원 미만일 경우에 혼합해서, 혼합해서 오만 원 미만일 경우에 또 이렇게 택배비는 제가 내고, 어, 오만 원 미만일 경우에는 손님께서 내고 오만 원 이상일 경우에는 제가 부담하는 거로 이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번은 팔 번에 팔 다시 일 물조리개. 저는 맨날 뭐가 그렇게 바쁜지 늘 이렇게 잊어버리고 꼭 필요한 걸 못 사봐서 곤란할 때가 한두 번이 아닙니다. 자, 우리 집안에 화초가 있으면은 우리 정말 자녀들이 물을 주고 싶어 할 때 이 조리개에다가 물을 조금 담아주면 그 물 주는 걸 이렇게 우리 아이들이 참 기뻐하지요. 좋아하지요. 자, 물조리개 이렇게 이제 실내로 들어왔을 때 우리가 실내에서 물을 주는 경우가 많은데, 자, 물조리개 팔 다시 일 번 꼭 필요하니까 이것도 착한 가격에 이렇게 적었습니다. 팔 다시 일 번 물조리개, 아, 새마을 물조리개 육천 원에 이렇게, 아, 올렸고요. 또 팔 다시 삼 번은 자, 대자네요. 이게 더 큰 사이즈입니다. 팔천 원에 올렸습니다. 예, 이거 구천 원씩 팔던 거를 제가 팔천 원에 물 조리개 이렇게 올렸습니다. 자, 이렇게 해야 되겠네요. 팔 다시 삼 번 물 조리개 팔천 원씩에 올렸습니다. 꼭 필요한 것들이죠, 물 조리개가. 그런데 어느 날 필요해서 쓰려고 보면은 깜빡 잊어버리고 오셨던 분들 계시면은 이렇게 택배로 받으실 수 있는 기회가 되도록 제가 이렇게 저의, 어, 이 저기 염자만 파는 것보다 볼거리로 또 자재들 꼭 필요할 때 쓰시도록 이렇게 준비했습니다. 오늘 여기에서, 어, 이 자재들 오만 원 미만, 종합적으로 오만 원 미만일 경우에는 택배비는 손님께서 부담하시고 또 오만 원 이상이 되면 제가 부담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 아, 이 중에서, 어, 필요한 것들이 있으시면 저에게 연락 주시면은 잘 챙겨서 이렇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감사합니다.